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난번엔 연습 카트로 일 등을 해봤죠. 이번에 아이템전이랑 랭킹전 해볼게요. 아이템전 카트가 이것밖에 없는데, 음, 제가 이쪽에서 채널을 뽑았거든요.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쪽 쉬운 렉인데 잘 됐네요. 제가 이쪽을 조금 못하거든요. 먼저 점프를 탄 다음, 아, 그래 타버렸네. 그래도 큰 실수는 아니어서 다행이군요. 웬만하면 이렇게 해요. 어? 아, 떨어졌다! 어우. 아, 모르고 실수를 해버렸네요. 일 등이군요. 원만하면 이거를 해요. 어차피 마라톤은 금방 지나. 응? 모들이 아니라 잘못 말했네요. 에이아이들이네요. 사람들이랑 인간이랑 하겠습니다. 그 영상에 참여해주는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세요. 아, 우리 팀이 졌어. 이제 사람들이랑 할게요. 원만하면 이쪽 길이 제일 좋더라요. 아, 원만하면 이쪽에 부딪혀. 에이아이들이랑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지난길을 탔군요. 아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에이아이들이 너무 못하네요. 제가 좀 연습을 할 수 있겠군요.
죄송합니다. 일단 드리프트 꺾은 다음 여기 지는길 탈 수 있겠군요. 버스터로 빨리 가서 드리프트를 안 좋게 하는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걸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뒤로 못 갔네요. 이번이 이었다. 이인 걸로 만족하네요. 스티커를 제가 멋지게 붙였어요.
나 신종 땡김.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좀 못하는 렉인데. 아, 저거, 아, 우리 아빠랑 누나 같이 하고 있는데, 긴장이 떨리네요. 아, 지금 몸싸움이 되고 있어요. 좀 꺾어서 버스터를 써준 다음, 응? 누나도 같이 하고. 이따가, 아니, 일주일에 친구 만나러 가거든요. 저희 친구가 강웅인데요. 엄청 친해요. 이따가, 음, 작은 누나가 카트라이더를 같이 할 거거든요. 음, 저 일렉을 지도를 좀 외웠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좀 잘해요. 우리 누나가 훨씬 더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 등인 것 봐봐요. 우리 아빠보다 더 잘해요. 원래는 아빠가 더 잘했는데. 네, 아빠는 솔라가 처음부터 있었어요. 진짜. 저는 솔라 레전드 색을 뽑았거든요. 이번에 이길 것 같은데 이쪽이 살짝 빌리지 손가락 닮았거든요. 아, 실수할 뻔했거든요. 아, 육 등.
아, 못 들어왔다. 결승전 바로 앞인데. 어, 어. 더 눌러요. 저를 잊지 마요.